네. 야, 이게 야, 이거
지금으로 따지면은 감귤과 뭐 이런 데 같아요. 이 가을 되면은 이게 조사하러 가잖아요. 분국장을 하는데, 아, 분국장 되는 게 그게 쉽지 않은 거예요. 뭐,
주민의 복리 증진 및 지역사회의 발전과 국가시책의 구현을 위하여 서귀포시장으로서의 직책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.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, 칠월 일일 서귀포시장 오순문. 도정의 후반기 서귀포시장으로 임명된 오순문입니다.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.
다음은 오순문 서귀포시장의 약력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약력 소개는 오영환.
여러분, 자리를 함께하신 내 주민 여러분, 그리고 건설업 분야는 더욱 심각합니다. 이천십팔 년 이후 지역 내 총생산 규모가 이십, 삼십 퍼센트씩 감소. 서귀포시가 한 발 앞서 나가야 합니다. 서귀포시의 청정 이미지 구현을 위해 청정
대한민국 교육발전 특구로 지정되었습니다. 대한민국 최고의 교육행정 전문가.